안녕하세요. 오늘은 관심을 갖고 지켜볼 종목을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볼 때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그 종목의 흐름을 지켜볼 때가 있고요. 아니라면 1차 매수 보초병 수준으로 보내놓고 또 지켜보는 경우가 있겠죠. 뭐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 상승하는 경우, 하락하는 경우. 나는 분할 매수를 할지, 상승하는 경우에도 분할 매수 관점, 흔히 말하는 불타기를 할 수 있을 텐데요. 좀 더 길게 단타 개념이 아니라 단기 스윙 개념으로 지켜볼 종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오성 첨단 소재죠. 대마초 관련으로 최근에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고, 거래 재개가 된 이후에 상한가를 갖고 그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430원이 상한가 종가였죠. 그러면서 이제 쌍바닥을 만들면서 그리고 400일선 위에 마무리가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추세를 보더라도 나름 잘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점과 고점, 저점과 저점을 연결한 추세선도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뉴스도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출판사인데요. 삼성출판사는 어떻게 보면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21선 위에서 그리고 5일선 위에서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기준을 나는 5일선 기준으로 보겠다 혹은 21선 기준으로 보겠다라고 하시면서 한번 요 종목도 살펴보신다면 나쁘지 않은 그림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추세도 저점이 점점 높아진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21선 기준 혹은 5일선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엘디티라는 종목인데요. 요렇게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라인이 되겠죠. 요 라인에서는 저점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왔고 재차 들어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라인이 어떻게 보면 저항 라인이 되겠죠. 그러면서 최근에 저점에서 올라온 요 자리 3650원은 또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가능성이 크고, 전략을 좀 세워야 되겠죠. 1차 매수, 2차 매수 혹은 3차 매수 혹은 손절이라는 기준을 정하시고, 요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최근의 모습을 보시면 거래량이 저점에서 들어왔고 계속해서 윗꼬리들이 저항을 뚫으려는 시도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의 시도를 하고 있고 장기평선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도 한번 흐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퓨런티어 예전에 많이 언급을 했던 종목인데 이 종목의 이제 흐름을 보면 최근에 좀 많이 떨어졌죠. 상한가 갔던 캔들에 한번 중심선을 그어봤더니 19,300원이 이 상한가 갔던 캔들의 중심선이고, 최소한 최근에 만들어진 요 저점이 어떻게 보면 지지라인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최근에 또 만들어진 바닥 패턴이 나오고 있는데요. 18,900원, 19,000원 요 라인을 지지하는지 살펴보시면서 분할로 접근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율주행으로 카메라 모듈 관련 종목이 있죠. 그리고 또 가지고 온 종목이 대명에너지입니다. 대명에너지는 제가 요 라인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이제 좀 급등이 나와준 모습이고, 한번 줄을 한번 그어볼게요. 줄을 잘 서야 됩니다. 사회생활에도 그렇고 모든 게 줄을 잘 서야 되는데요. 저는 딱 뒤돌아보면 줄을 잘 못 쓴 것 같아요. 지금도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운전을 할 때도 1차선, 2차선 잘 찍어야 되는데 그 찍는 게 잘 시원찮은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네, 여기 다시 상한가 갔던 요 캔들 요 자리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이 온 것 같아요. 제가 말했던 구간이 아마도 요 구간에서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구간 기준으로 했을 때 20% 이상 상승이 나와줬고, 요런 자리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역헤드앤숄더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21,000원 요 라인이죠. 21,000원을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리고 19,100원 길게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짧게 보셔도 좋을 것 같은 대명에너지는 타점이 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풍원 정밀도 이제 신규 종목인데 역시 요 자리 온 것 같습니다.
요렇게 체크를 했는데요. 바닥이죠. 바닥이 더 나올 수도 있겠지만 단기적인 바닥으로 보여집니다. 요런 자리들 지금 이제 쌍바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요 자리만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제 올라가다가 살짝 눌림을 줄 때 그때 매수하는 관점도 좋아 보인다 말씀드리겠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종목이 신규 상장 종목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지투파워도 많이 상승이 나와줬죠. 제가 이 종목은 요 구간에서 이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물론 살짝 빠지긴 했지만 쫄자리는 아니었던 거죠. 요런 자리 4,600원을 기준으로 2차 매수까지 고려를 했다면 2차 매수는 들어가지 않았겠지만 이제 상한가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줬겠죠. 그리고 지투파워는 상한가 간 이후에 거래량이 더 나오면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요 라인이 어떻게 보면 또 단기적인 저항 라인이 될 가능성이 크다. 요 위에 올라와서 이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다시 한번 매수의 타점으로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지투파워 같이 봤더니 피코그램도 보이죠. 피코그램도 최근에 흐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상한가 갔던 요 자리 요렇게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줄을 긋고 보니 어느 정도 자리가 나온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지투파워, 피코그램 계속해서 최근에 상승이 나왔지만 아직은 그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니다. 그래서 눌림목에 그 자리에서 한번 공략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는 게 이제 쏘카라는 종목입니다. 이제 쏘카는 제가 요 종목도 사실 21선 아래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그 이후에 이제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여전히 21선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요 라인으로 볼 것 같아요. 거래량이 처음으로 좀 들어왔던 요 자리를 지켜주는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카카오 관련해서 그런 이슈가 해결이 됐다라고 보지 않기 때문에 관련주들 지켜봐야 되겠죠. 그런 관점에서 쏘카 지금의 자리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20일선을 지지하는지, 그리고 거래량이 들어왔던 17,450원, 17,500원을 지지하는지를 보시면서 이 종목도 매수의 관점으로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공구우먼은 한번 요 종목은 뭐 소개해 드린다라는 관점보다는 이날이었죠. 목요일에 장대 양봉이 나와줬고 그 다음날 마찬가지로 15%까지 갔다가 2%로 마감이 됐는데요. 여전히 지켜봐야 될 그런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거래량이 8월에 살짝 들어왔다가 두 달 만에 거래량이 다시 들어왔는데요. 요 들어온 거래량은 매수세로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공구우먼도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공구우먼이 이제 의류 reopening 관련이죠. 그래서 패션 관련으로 최근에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공구우먼이라든가 의류 관련 종목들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즘도 이제 신규 주들이 좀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신규 주들이 꽤 많은데요. 그 중에서 대명에너지 한번 관심을 갖고 한번 지켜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대명에너지는 긴 호흡으로 한번 가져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시세를 줬을 때는 팔고 다시 눌림을 줬을 때 매수하고, 높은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눌림을 크게 줬을 때 낮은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만약에 물렸다 하더라도 작전 변경을 해서 길게 가져가도 되는 그런 종목으로 저는 보여지고요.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때부터 이제 말씀드린 바가 있었고요. 또 요 자리에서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그런 매수 타점이 왔기 때문에 오늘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중에서 대명에너지 또 강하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